안쓰럽고 불쌍하고 그러면 안아주는 사람이니까 그걸 거절을 못할 것 같아.
아, 오.
그렇게 사세요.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사주팔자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걱정이 좀 없으신 게 숨기긴 숨기되 어느 정도 오픈하는 우리 친형, 제 친형의 좀 사주를 좀 볼까 해요.
아, 친형?
네. 물론 당연히 생년월일을 제가 형 거 있으니까 형 거를 한번 불러드릴게요.
네. 형이 신을 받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조상의 덕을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조상의 덕이요.
먹고 놀아?
예.
굉장히 바쁜 사람인데? 리더십이 좋아서, 리더십 너무 좋아서 대인관계가 너무 좋은데, 이 사람이. 근데 왜 쉬고 있을까? 거절을 잘 못해.
네, 맞아요.
거절을 잘 못하고 항상 늘 주위에 똥파리가 꼬여요. 그 사주는 박수 사주예요.
예.
근데 국보급 사주인데?
그래요?
24시간이 아까워. 놀고 먹는 사주가 아니야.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인데, 이런 분들은 산과 가까이 살아야 돼요. 왜냐?
음.
건강, 맑은 공기를 접해가며 살아야지만 호흡, 호흡기, 기관지, 혹은 코로 숨 쉬는 거, 그런 병을 두고 있어. 그러니까 산과 항상 가깝게 목을 항상 보호를 하라. 내년에 신축년에는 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형은.
어, 정말요?
조금 큰 무대로 나갈 것 같아. 장악을 할 수 있다. 매력이 굉장히 많아요. 까면 깔수록 매력이 발산되고 거기에서 빛을 발하고 남들 돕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런 사람들은 엔터테인먼트?
어, 이번에도?
아니, 그건 엔터테이너고.
아, 테이먼트.
엔터테인먼트라는 거는 회사?
네. 기획사.
기획사.
어, 예, 맞아요.
맞나? 그러면 뭐 연예인도 키울 수 있고, 탤런트 키울 수 있고,
네.
쓰고 무슨 개발하는 사람. 신축년에 인연을 짓지 마세요.
네.
왜냐, 이 사람은 젊은 나이부터 가슴에 상처가 많아, 사람에게.
아,
그래서 다쳐봤던 사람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자하고는 관계가 멀 거예요. 안전관리하시고 구설수 조심하셔야 돼.
이게 진지하게 해주셨는데 <laughs> 사실은
네.
제 친형이 아니라
네.
사실은 연예인의 사주를 갖고 왔어요. 제가.
연예인?
예. 미스터 트롯.
누군데? 응. 또 미스터 트롯이에요?
<laughs> 예, 맞습니다. 가수 영탁. 예, 가수 영탁 씨인데,
아. 우리 영탁 씨 같은 경우에는 하지 말해도 할 것 같아.
음,
안쓰럽고 불쌍하고, 그러면 안아주는 사람이니까 그걸 거절은 못할 것 같아.
아, 오.
그렇게 사세요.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사주팔자니까.
그래도 금전을 크게 손해를 보는 경우는 없겠죠.
그럼 좀 손해가 많죠?
아,
늘 손해가 많지.
네, 예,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건강 주의하세요, 영탁 씨. 네. 네.
다음번에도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쉬운 걸로 찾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쉬운 컨텐츠로. 네.
감사합니다.